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Siyan입니다. 오늘은 조금 재미난 디자인을 해볼까 해요. 링리스 디자인을 할 건데요. 리스 디자인은 아마 이제 많은 플로리스트 분들이 만드시는 작품이라서 좀 다양한 종류의 리스 디자인을 많이 보셨을 건데요. 오늘은 그 리스 틀에다가 제작을 하는 건 아니고 이런 앞에 보시면 이런 골드링이 있거든요. 이 골드링에다가 이제 꽃을 어레인지해서 링리스를 만들어 볼까 해요. 그래서 링리스를 만들어진 후에 이 링리스는 그 최근에 막 유행하고 있는 드림캐쳐 디자인을 조금 응용해서 작품을 완성을 할 예정이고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함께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소재는 심플하게 준비를 했어요. 일단 여기 보시면 예쁜 열매가 들어있는 올리브가지, 굉장히 리얼하게 나와 있네요. 올리브가지가 기본 베이스로 깔릴 거고요. 거기에 조금 색감을 화사하게 주기 위한 파스텔 가지를 핑크톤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꽃 소재는 요 아이가 들어가는데 요 아이는 찔레장미예요. 조금 미니 장미이긴 하지만 귀엽고 예쁘죠? 그래서 요 찔레장미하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꼭 천일홍 닮기도 했는데 이름은 스노우가지 뭐 이런 이름으로 나와 있긴 해요. 생화에서 저 요런 가지는 사실 본 적은 없는데 굉장히 조금 몽환적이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네 가지 소재를 이용해서 링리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링리스에다가 꽃 소재를 올릴 때는요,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하실 수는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을 글루를 이용해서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갈란드 형태로 모양을 잡아서 갈란드를 고정해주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 이제 꽃을 어레인지 하는 방법도 있지만 부분적으로만 장식을 해주셔서 포인트를 주는 그런 디자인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작품은 만드시는 분이 좀 다양하게 활용해서 예쁘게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링리스를 전체적으로 다 장식을 하진 않고요. 약간 중심부에서 조금 비대칭형으로 오른 왼쪽은 조금 길게 장식을 할 거고요. 오른쪽은 조금 더 짧게 장식을 해서 조금 비대칭으로 장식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저는 링리스를 만들 때 글루보다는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할 건데요. 케이블 타이는 이제 그 꽃도매 시장 안에 부자재 샵을 가시면 다양한 사이즈의 이런 케이블 타이가 있어요. 케이블 타이는 이제 고정을 어떤 이제 소재나 이런 것들 고정하기에 굉장히 유용한 그런 부자재라고 생각되고요. 이런 아이를 이용해서 고정하는 방법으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올리브 가지를 베이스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설명을 안 했네. 그리고 제가 마무리할 때 드림캐쳐의 디자인을 살짝 응용을 해서 이제 링리스에다가 같이 접목을 할 건데요. 그 드림캐쳐 디자인은 어떤 건지 아시죠? 그 원형에다가 이제 그 안에 어떤 문양이 들어가서 아래쪽에는 이렇게 장식도 깃털도 달려 있고 이런 것들이 장식품이 달려 있어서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악몽을 쫓아내주고 좋은 꿈을 꾸게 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만들기 시작했던 그런 토속 장식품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유행을 하면서 꽃 디자인에도 접목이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아래쪽에 그런 깃털이나 이런 장식 대신에 이런 레이스 리본을 이용해서 장식을 할 거고요. 요거는 이따가 그 레이스를 묶기 위해서 하나의 그 와이어가 필요해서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따 마무리할 때 하고요. 일단 베이스로 올리브 가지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올리브 가지를 먼저 잘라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왼쪽에 가지를 올려서 만들어주고, 원형의 링이기 때문에 그 들어가는 소재들도 약간 곡선으로, 타원형으로 한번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고정하기 전에 어떤 형태로 스케치를 할 건지 먼저 사이즈랑 이런 형태를 가늠을 해 놓으시는 게 만드시기가 조금 편해요. 저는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심부에 여기다가 이제 벽에다가 걸려면 이제 중심부에 이런 고리가 달려 있거든요. 이 고리에서 중심을 찾아서 왼쪽과 오른쪽의 비대칭형을 균형을 잡아 볼게요. 이렇게 잡고, 그리고 일단 사이즈 가늠이 됐으면요, 아래쪽에 제가 케이블 타이로 한번 묶겠습니다. 바짝 당겨서 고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케이블 타이 나머지 남는 부분을 이렇게 커팅을 해주세요.
이 골드링에다가 바로 글루나 이런 걸 이용해서 고정을 하려면 초반부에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어떤 틀이 이제 두껍지가 않고 이런 링이 가늘기 때문에 글루로 고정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서 보통은 이제 소재들을 갈란트 형태로 묶어서 고정을 많이 하는 편인데, 그러면 한꺼번에 다 작업을 해야 돼서 제가 원하는 디자인을 조금 더 정확하게 만들려면 저는 이런 케이블 타이를 이용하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케이블 타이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베이스를 요 정도만 깔았어요. 이 정도로 이렇게. 자, 두 번째로 스노우 가지를 이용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뭔가 천연 같은 느낌이 있는데 되게 신비스러운 그런 묘한 매력이 있는 그런 소재네요. 소재를 쓸 때는요, 이렇게 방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지가 있거나 오른쪽으로 더 예쁜 쪽으로 앞으로 넣어주시는데, 그 가지가 이제 내가 넣으려고 하는 방향과 잘 맞는지 확인. 이제 위치를 어느 정도 이제 자리를 잡아준 다음에 그 아까 케이블 타이로 한 번 더 소재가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한 번씩 고정을 해 주셔야지만 되세요. 케이블 타이는 한 3개 정도 고정해주면 될 것 같아요. 묶은 부분은 다시 커팅을 해서 잘라주시고, 자, 스노우 가지도 제가 다 밑작업을 했어요. 찔레장미를 그 사이에다가 조금 화사하게 장미를 넣어볼게요. 기존의 리스 디자인하고는 조금 만드는 테크닉적인 거라든가 디자인적인 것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저는 이걸 만들어 보면서 좀 새로운 느낌? 꽃 디자인하는 분들은 아마 다 이해하겠지만 이제 기존에 있는 디자인 말고 좀 새로운 디자인에 대한 어떤 열망? 이제 좀 그런 것들에 대한 욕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새로운 거 만들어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소재들 위에 하나씩 이제 올려주는 느낌으로 이제 하시면 되는데, 이때 기존에 올렸던 이제 베이스 소재라든가 아니면 다른 소재보다 뭐라 해야 되나, 가려지는 느낌으로 위에 올리시면 안 되고요. 그 사이에 내가 하나하나 소재를 추가해서 그 사이에 넣어주는 느낌으로 연출해 주시는 게 좋아요. 스노우 가지를 올렸으면 그 다음에 이제 화사한 느낌의 파스텔 가지를 한번 넣어 볼게요. 올겨울에 이 소재가 나와서 굉장히 좀 히트를 친 그런 아이예요. 크리스마스 트리 때도 되게 많이 이제 사용을 하고 그랬는데, 이번에 제가 링리스에 한번 넣어볼까 해서 데려왔는데 느낌이 괜찮더라고요. 자, 넣어주는데 지금 꽃들이 지금 찔레장미 같은 이런 아이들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 위에 이 소재가 덮어버리면 안 되고요. 자연스럽게 살짝 얹어주세요. 요렇게 사이에 링리스를 따라서 이제 제가 바깥쪽으로 소재를 하나 올리면 하나는 안쪽으로 넣어주는 게 자연스럽게 보여요. 자, 이제 하나씩 찾아서 제가 고정을 할게요. 자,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고요. 고정하실 때는 일단 형태가 아까 잡아놨던 내가 이제 스케치했던 그런 디자인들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잘 유의해서 고정을 잘 해주셔야 돼요. 막상 만들어 놓고 고정 다 했는데 내가 아까 만들었던 디자인이 그게 아니야 이러면은 당황스럽잖아요. 또 이제 풀어서 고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 지금 링리스에 올라가는 이제 꽃 소재들은요, 다 이제 마무리가 했고요. 요렇게 완성이 됐어요. 여기서 마무리한 게 아니고 여기다가 제가 마무리 장식을 예쁜 레이스 리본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 다양한 종류의 레이스 리본과 오간디와 골지 리본을 조금 여성스러운 컬러들로 준비를 해봤고요. 요것들을 이제 그 링리스에다가 장식을 아래쪽에다 떨어뜨려서 장식을 할 건데, 이게 지금 소재들이 올라가 있잖아요. 물론 이제 링리스에다가 꽃 작업을 하기 전에 요 리본들을 먼저 링에다가 고정을 하고 작업을 해도 되지만, 그러면 꽃 작업할 때 좀 되게 불편하고 번거로워서 저는 여기에다가 이 와이어에다가 알루미늄 와이어에다가 따로 작업을 해갖고 붙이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금 제가 종류별로 한 2개 정도씩 커팅을 했어요. 서로 다른 종류의 리본을 이 와이어에다가 고정을 할게요. 묶어주실 때는 그냥 반을 접어서 우리 타이 묶는 방법 아시잖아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반을 정확하게 접어서 됐고, 그 사이에다가 다시 이런 다른 종류의 레이스 리본을 묶어주세요. 이렇게 장식을 해봤습니다. 이제 이 레이스 리본들을 지금 아까 제가 묶고 나서 길이감이 조금 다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한번 커팅을 깔끔하게 한 번 더 잘라줄게요. 자, 이제 완성된 그 아랫부분에 장식될 레이스를 여러 가지 종류로 믹스해서 제가 이제 묶었고요. 요거를 아래쪽에 링리스 아래쪽에다가 그대로 고정을 하시면 되세요. 일단은 중심부가 얘가 맞는 건지 확인을 먼저 하고요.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양쪽으로 하나씩만 케이블 타이를 묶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됐고, 아까 자, 이제 오늘 링리스는 다 완성을 했고요. 이제 요 아이는 벽에다가 걸어서 장식을 해서 예쁘게 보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제가 위쪽에 있는 고리에다가 리본을 하나 묶을게요. 리본은 너무 무겁지 않은 걸로. 자, 오늘 준비된 링리스 디자인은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마무리로 위쪽에 고리에다가 리본을 묶어서 벽에다가 이제 고리만 하나 있으면 그대로 걸어주시면 돼요. 자, 오늘 리스 디자인 어떤가요? 제가 이제 원래 리스는 집안에 두는 이제 꽃 장식물 중에 가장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집안에 두면 행운을 가져다주는 되게 좋은 의미가 있는 그런 꽃 장식물이에요. 근데 이제 드림캐쳐도 굉장히 좋은 의미의 그런 이제 상징적인 장식물이잖아요. 그래서 리스하고 드림캐쳐의 디자인을 제가 접목을 해서 <laughs> 응용된 그런 디자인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집에 두면 정말 행운이 찾아올 것 같지 않나요? 자, 오늘은 예쁜 링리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